뭐니머니 해도 머니가 최고입니다. 매일신문 경제 콘텐츠 뭐니머니에 오신 여러분 오늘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추석 연휴에도 여러분과 함께 머니를 정말 많이 많이 불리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아무래도 이제 증시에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휴장이다 보니까 궁금증이 많으실 거고, 이 이후에 어떻게 될지, 그리고 지금 상반기에 주도주가 조금 꺾였는데 다시 갈지, 아니면 하반기 주도로 지금 자리매김하고 있는 반도체와 또 로봇주에 조금 더 힘을 줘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추석에 이제 쉬시면서 한번 컨텐츠들 잘 보시면서 정리하시고 그 이후에 어떻게 할지 방향성을 잡아가는 보는 시간 저희가 준비를 했고요. 레몬리서치의 김민수 대표와 오늘 이슈 진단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잘 지내셨죠?
예, 한 4, 5년 만에 뵙는 것 같은데.
네. 네, 그래도 못 뵙는, 원래 무소식이 희소식이라고, 아우, 잘 되셨지 않습니까?
그쵸? 예.
좋은 채널에, 예, 이제, 예, 멋지십니다.
예.
네. <laughs>
<laughs> 뭔가 진정성이 없어, 진짜.
아니, 너무 자주 좀 배다가 이렇게 훅훅 들어가면 모르겠는데, 너무 자주 못 뵈다 보니까, 네, 그래서 그래도 멋지십니다. 예.
예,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제 뭐, 방송쟁이가 다 되셔가지고, <laughs> 멘트가 툭 치면 금방금방 나옵니다.
네. <laughs>
근데 저희가 중요한 거는 오늘 저희가 웃고 떠드는 것도 중요하고 분위기 좋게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러분이 돈을 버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예. 네. 네.
그리고 인플레이션에 가장 대응을 잘 하실 수 있는 방법을 찾아드려야 되는 건데,
그렇죠. 네. 집 사세요.
예, <laughs> 갑자기요.
<laughs> 죄송합니다. 예. 네.
아유, 이렇게 좋습니다.
지금, 예, 증권방송인데, 예.
예.
네.
아유, 저희 종합경제방송을 표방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 거죠? 네.
지금 추석 중에,
네.
부동산 시장 지금 뜨겁잖아요. 그 얘기도 지금 나갑니다.
뜨겁죠?
다.
아,
예, 특집으로 다 나가가지고, 예, 하고, 가능하십니까?
예. 다른 분께서 하시겠죠, 그거는? 예. 아, 어디 주식하는 사람이 부동산을 얘기를 합니까?
<laughs>
라고 하지만, 네.
가능은 하지만 오늘은 주식 쪽으로 한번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상반기가 조방원에, 그러니까 지난해하고 상반기가 조방원이었죠. 그러니까 이름들 참 잘 만들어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사람 이름 아니고요.
예, 조선, 방산, 원전, 거기다 이제 지금까지 붙여갖고 지주, 금융, 지금 조방원 그래놓고선, 예, 반바지였잖아요.
네. <laughs> 원자력. 예. 또 이제 또 뭐가 붙을까요? 이제 앞으로. 예.
하반기는.
금반지였다가 반바지였다가, 예.
금반지였다 반바지였다가 오른 건 이제 좀 빼고 뭐 뭘까 이러면서 넣고 사람들 말 만드는 거 좋아하는 것 같은데, 상반기에 조방원이 잘 나가다가 안 나가는 이유는 뭘까요?
예. 일단 새로운 주도 테마가 생겼으니까 약간 자리를 좀, 형님은 잠깐 쉬세요. 예, 내가 가겠습니다.
아,
이게 증시의 특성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나오는 변화고, 그리고 또 지금 그 사이에 원고 쓴 사이에 또 바뀌어 있어요.
예.
요즘의 대세는 네이버.
예.
아, 그치.
예.
네이버가 이제 두나무를 품고 완벽한 모멘텀을 갖고 날아가기 시작을 하는데, 와, 20만 원 후반대까지 그냥 훅 치고 올라가더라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2, 3일 만에 이뤄버렸어요. 20만 원 초반대. 네.
21만 원까지 떨어진 거 얼추 본 것 같아. 22만 원인가?
그렇습니다.
예.
원래 의혹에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비교되다가 한때 JP모건인가 어디 증권사 리포트에서는 네이버 매도 리포트 나왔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이거 못 간다. 예, 지금 모멘텀이 뭐가 있느냐 라고 하는데 네이버가 화났죠.
그쵸.
네. 이를 이렇게 취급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서 갑자기 또 바뀌다 보니까 분위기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훅 들어오고 한 30% 올라오고, 네, 이게 주식입니다. 이게 주식입니다.
주식시장이 진짜 어렵다는 게 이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게 많이 질문 받으시겠지만 우리 갑자기 카카오 네이버 얘기 같긴 하지만 네카오라고 불리는 양대 산맥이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성질은 전혀 다른 회사.
그렇죠. 성격, 내부적인 성격도 보고 그렇고, 예.
성질 너무 다르고 조직 문화도 다를 테고 하긴 하지만 어쨌든 뭘 살까를 고민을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하는 회사들인데 이거 진짜 클릭 한 번에 이번에는 너무나도 차이가 많이 난 것 같아요.
네. 네. 솔직히 그래요. 이게 주식시장이 네이버 카카오만 뿐만 아니라 이제 반도체 얘기를 막 하면서도 지난 한 1년 동안은 삼성전자, SK하이닉스 어떤 걸 선택, 같은 반도체인데도 어떤 걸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천차만별로 나옵니다.
네. 그쵸. 그렇죠.
그러다가 요즘에 삼성전자가 많이 좀 받쳐주다 보니까 그렇다고 하더라도 1년 전과의 차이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좋아지고.
삼성전자 이제 그때 욕하기 좀 바빴었고 안 가다 보니까 저희가 <laughs> 야, 이게 재용이 형 이러면서 요즘 살려주세요 뭐 이러면서 얘기까지 많이 나왔었고, 근데 하이닉스는 이제 우리 태훈이 형님이 우리를 살린다 이러면서 또 이렇게 끝까지 왔던 이런 변화가 되다 보니까 그때그때마다 다르고요.
예. 네.
거기서 뭘 선택하냐, 같은 섹터라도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분위기가 바뀐 흐름을 보게 되면 이번도 거의 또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최근에는 또 카카오가 오픈 AI랑 우리 또 같이 변화가 들어온다.
네. 샘 올트먼이랑 또 이제 뭐, 예.
이제는 카카오가 올트먼 형님이 먹이 살린다 라고 하면서 또 막 움직이다가 네이버 가다 보니까 또 아유 카카오는 아니고 네이버야.
네.
그러다 보니까 또 주가가 또 반대로 가고 있고.
그리고 카카오가 또 네이버가 잘한 것도 있지만 두나무라는 그런 캐시 카우를 가져가는 것도 있고 스테이블 코인이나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것들에 대한 날개를 다는 것도 있지만 업데이트 하셨어요?
네.
카카오톡?
강제로 당했습니다.
저도 자고 일어나니까 강제로 당해가지고 어떠세요?
<laughs> 예. 예.
이게 소위 말해서 이렇게 표현하면 좀 그렇지만 똥볼 찼다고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네. 네, 별점 1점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도 이제 오픈 채팅방하고 이런 쪽으로 많지 않습니까?
네. 네.
못하겠다. 차라리 네이트온으로 가자.
오.
이런 분위기까지 나와 있어요, 지금은요.
네이트온 써보신 적 있으시잖아요.
예전엔 많이 썼었죠.
그렇죠.
이제 쓰다가 카카오 또 같이 쓰다가 네이트온은 이제 거의 안 쓰다가 이젠 다시 그쪽으로 가자.
안 쓰고. 예.
이런 분위기가 나오다 보니까 아이고 아이고, 예.
혹시 버디버디라고 기억하십니까? <laughs> 아니, 버디버디 얘기까지 지금 소환이 될 정도로 카카오가 그렇게 갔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제 우리 오늘 준비된 내용은 아니지만 네이버하고 카카오를 놓고 봤을 땐 저는 카카오가 이번 사실은 이 업데이트 것만 아니었다면 중장기적으로 숏폼을 통해 갖고 상업화를 하거나 여러 가지는 이익에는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보이긴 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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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챗GPT랑 가는 것도 좋고.
네.
그러면 어떻게 지금 투자자들은 보는 게 좋겠어요?
자, 이제 주식 쪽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 저런 얘기 다 빼고, 예.
네네. 그쵸, 그쵸.
지금 시점에서는 그러니까 한국 증시가 좀 그래요. 만약에 이슈가 막 붙는다 그러면 이게 뭔가 엄청난 사건이 될 것처럼 막 SNS나 또 저희 아시죠? 텔레그램? 네, 이쪽에서 푸시 막 하고 주가가 막 쭉 올라가잖아요.
네. 그게 네이버죠, 지금.
그게 이제 현재 네이버입니다.
네.
근데 3일에서 5일을 못 갑니다.
아,
일반적으로. 예, 거기서 또 막 붙였다가 그러면 누가 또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사주는 세력들이 사주는 또 뭐 개인이나 누구나 강하게 들어와야 될 텐데 잠깐만 저거 이제 올랐으니까 다음은 하게 되면 매수가 안 들어오게 되면 또 푹 꺾입니다.
네.
그런 경향도 있기 때문에 그런 이슈와 흐름에 따라서 빠르게 매매할 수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서 이제 네이버를 신규로 산다.
음,
저는 솔직히 조금 좀 한번 재고해 보시라.
과열이 됐으니.
단기 과열이 됐으니 예, 그게 더 낫겠다 싶고 오히려 말씀하셨듯이 카카오가 실망감 때문에 여기까지 내려와 있다.
예.
그러면은 차라리 카카오가 더 기회적으로 날 수도 있는 거 아닐까 생각하게 되면 그런 비교를 보시는데 이럴 때 가장 좋은 건요.
예.
잘 모르겠다. 반반 전략입니다.
아, 반반 전략이 나을 수도 있다.
반반 전략. 예, 모르면 예, 반반 둘 중에 하나는 모르겠지 뭐.
음,
대응을 할 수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고 근데 또 이러다가 또 언제 어느 순간이 됐을 때 또 이제 제가 많이 얘기하는 AI 에이전트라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네.
카카오한테 뭘 물어보면 이제는 오픈 AI가 알아서 이제 쫙 갖고 있는 데이터와 함께 쭉 들어온다.
해주죠.
그러면 그거 가지고 와 이젠 다시 카카오 이렇게 될 수도 있어요.
어느 날.
어느 날. 예.
예.
그러니까 그건 모르는 일입니다. 그럼 네이버 같은 경우는 또 어떤 일이 나오냐면 지금 두나무와 이제 거의 이제 송채용 회장이 네이버를 그냥 거의 먹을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합병 비율에 대해서 뭐 얘기 나온 거 있습니까?
네.
전혀 없어요.
네.
증권가에서 나온 얘기는 이번에 합병 비율을 통해서 만약에 들어왔을 때 이제 송채용 회장이 최대 주주로 들어오기 시작하게 되면 뭐 가치가 한 40조, 50조 될 수 있다.
손절해서 간다. 어. 네.
이거는 합병 비율을 저희들끼리 계산한 거죠. 그 막상 실무자들이나 그 위쪽 분들은 어떻게 할지 아직 모르거든요.
음, 음.
나온 게 없습니다.
결정된 게 없으니까.
결정된 게 없죠. 그런 쪽에서 혹시나 조금 이상한 거로 나오는데 그럼 또 실망물 우르르 나올 수도 있는 거다 보니까 확정된다면 보는 게 제일 좋겠다라고 있고, 게다가 또 네이버 같은 경우는 지금 이것 때문에 이제 디지털 화폐 쪽에서 강자로 되겠다라고 해서 야심차게 또 막 보여주다 보니까 잠깐 업비트가 와 이게 거래액이 얼마야.
아, 네.
또 요즘 보니까 비상장에서 거의 뭐 몸값이 그냥 10%씩 막 올라가더라고요.
음, 네네.
두나무는. 그래서 예전에 뭐 13조, 14조 했던 게 거의 20조 올라갑니다. 지금 이 사태를 통해서.
어,
여기서 가장 이득 받는 게 누굴까? <laughs> 그건 이제 논의를 하겠습니다만, 네, 그렇게 됐었을 때 그러면 이제 디지털 화폐 쪽에서 우리 스테이블 코인까지 원화 스테이블 코인 우리가 하겠다라는 쪽으로 가장 강력하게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이거 한국은행이 어떻게 볼까요?
네. 그것도 확정된 게 아니니까.
아니죠. 예.
아.
그런 상황 쪽에서 먼저 이제 기대감을 키우는 것들. 그리고 또 네이버 같은 경우는 AI 전략에 대해서 아직까지 명쾌하지가 않습니다.
음.
하이퍼클로버 X 가지고 한 작년부터 계속 푸시를 했는데 돈 버는 게 뭐가 성과가 안 나오다 보니까 시장의 반응들은 AI를 하는데 뭐 좀 또 답답하다라는 쪽.
네네. 딱히 뭐가 없네 이런 느낌.
그렇죠.
네.
그런 쪽에서 카카오가 치고 올라오다 보니까 상대적으로는 카카오가 부각받는데 이건 또 역전되다 보니까 주가는 그런 쪽에서 아직 생각할 여지는 많다.
음.
그래서 또 막 올라가다가 이슈 막 딱 친다 그러면 주가는 또 줄줄줄 빠지니까 여기서 너무 그 생각을 하시기보다는 일단 신규는 네이버는 좀 기다리자.
예.
그래서 조금 좀 밀리면 그때 다시 보는 게 좋겠다. 그리고 오히려 카카오를 생각하셨다면 이런 자리는 또 나쁘지 않지 않습니까?
미어도 다시 한번.
또 여기까지 와 있는데.
네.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반반 전략.
양동작전 무마니.
치킨도 반반.
네, 그렇습니다.
예, 무마니 반반 무마니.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카카오의 회생 방안을 하나를 찾아본다면 일단은 뭐 숏폼이나 이런 건 적당히 배치하고 수익 내야 되니까 챗GPT랑 지금 하고 있는 거 좀 많이 앞으로 밀고 그냥 롤백 좀 하세요 좀 진짜.
네, 네, 네. 그렇죠.
아 이거 진짜 그것만 하면 주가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러고 이제 비즈니스 관련된 쪽만 조금 좀 해주게 되면은 카카오도 뭐 그렇게 부정적이진 않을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요런 거 잘못하다가는 이제 여론이 한번 쫙 반대로 가게 되면 그거 살리는 게 좀 어렵죠.
그러니까요. 손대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팔로우 기반이랑 연락처 기반이랑 좀 착각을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거 중요한 겁니다. 네.
네, 아니 연락처 기반으로 돼 있으면 내가 지금 연락처를 주고받기 위해서 이걸 만든 거지.
그렇습니다.
내가 이 사람의 근황을 알기 위해서 한 건 아니잖아요. 팔로우를 한 건 아니잖아요. 근데 내가 이거를 반강제로 다 알게 됐다는 거를 사람들이 굉장히 불편해한다라는 거를 지금 인식이 좀 덜 돼 있나라는 생각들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요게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인스타가 우리가 자랑하고 싶거나 보여주고 싶은 건 인스타에 다 올라가 있거든요.
그렇죠.
네.
스레드나 인스타나 이런 데 올라가죠.
그렇죠.
예.
그쪽으로 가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서 인식을 너무 해서 그거와 비슷하게 뭔가 믹스를 해보자 라는 쪽으로 전략을 간 것 같은데, 그 기획 내신 분들은 죄송합니다만 <laughs>
비슷하게 갈라. 예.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는다 아직은.
수익성 돈 될 것까지 갖고 오셔야 됩니다.
예.
네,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숏폼까지는 좋았는데.
네.
그럼 이제 우리가 예정이 없던 네이버 카카오를 얘기를 한 이유는 사실은 이게 우리나라 주가의 흐름이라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기대감으로 엄청 올라갔다가 또 좋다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훅 빼버리고 나쁘게 얘기하면 지들 멋대로 이렇게 하는 주식 시장이다라는 건데, 이게 우리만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모건 스탠리, JP 모건 이런 외국계 IB들은 그냥 심심하면은 뭐 전망을 막 바꾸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원래 주가 따라 마음도 바뀌고 의견도 바뀌는 겁니다.
네. 아 근데 지금 모건 스탠리는 1년 전에는 반도체 겨울이 왔다고 지금 그러면서 SK하이닉스 주가 반토막 내려고 막 작정을 하더니 요즘에는 긍정적이래요.
네. 네.
왜 그러는 거예요?
아, 이것도 좀 문제라기보다 좀 이제 시류가 확 바뀌었다고 봐야겠죠.
고질적인? 예. 네.
솔직히 지금 삼성전자가 5만 원대에서 지금 이제 8만 원대까지 올라올 때 흐름 보게 되면 그때 같은 경우도 그러니까 여름 때부터 뭔가 스물스물 바뀌더니 가을 들어오니까 갑자기 반도체가 좋다면서 확 바뀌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예. 시장 분위기도 그랬어요. 근데 그때 같은 경우도 트렌드포스라고 해서 유명한 이제 디램 쪽, 그리고 반도체 메모리 쪽에서 그래도 전망을 했을 때, 그때 요거 막 주가 올라오기 전에 무슨 전망을 했냐면 올해 해봤자 디램 하반기에 5%도 안 올라온다.
네. 네. 네.
거기조차도 그랬었어요. 시장 조사하는 기관인데도.
기관인데도.
네, 그런 쪽으로 나오고 있고, 모건스탠리는 아이고 어디 메모리 반도체 해결하나 지금 AI 시대 그러면서 Winter is coming으로 유명해졌었죠. 예, 그러면서 계속 겨울이다라고 하다가 주가가 막 올라오다 보니까 그들도 아니 아니야 아니야 하다가 잠깐만 <laughs> 이렇게 바뀌기 시작하면서 계속 올라오다 보니까 의견을 바꿔야 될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래도 여전히 안 좋다든가 바꿔야 되는데 지금 나오는 수치들 보니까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겨울은 겨울인데 따뜻한 겨울 일단 소리 나고 있고, 예, 예,
아니, 따뜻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세요. 약간 이런 느낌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얘들이.
기후 변화가 거기까지 들어오나요? 예, 그러면서 지금 그런 그딴 식으로 하다 보니까 일단 의견을 바꾸긴 바꿨습니다.
예.
그래서 top pick은 예전에도 똑같이 Winter is coming 나왔을 때도 삼성전자긴 한데 목표가 요만큼밖에 안 줘 있고, 근데 이번에 조금 바꿔서 96,000원대 많이 올랐지만 그래도 증권사 평균적으로 보게 되면 거기까지는 안 돼 있습니다.
네. 네, 많이 올렸죠.
보통
증권사들이 11만 원까지 지금 지르죠?
한 11만 원, 10만 원대 근처인데 자존심이 있다 보니까 거기까지는 못하고, 네.
네. 내가 거기까진 못 지르겠어, 막 이런 건가?
그렇죠.
예.
의견은 바꿨지만 나머지 자존심은 보여주겠다. 이런 쪽이고, 네.
마지막은 내가 그래도 좀 지키겠다, 요런 얘기들을 하는 것 같네요.
하이닉스는 훨씬 더 올렸습니다. 40만 원, 예, 43만 원까지 올렸습니다.
40만 원이죠?
그러니까 30만 원대에서 그러니까 이왕 볼 거면 삼성전자만 보라 라고 해놓고 왜 하이닉스를 더 많이 올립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이건요. 그런 쪽에서 보게 되면 일단 그때마다, 그러니까 지금 시장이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떤 변화가 들어왔을 때 그에 따라서 시장이 반영하는 속도와 정보의 흐름들이 워낙 빠르게 움직이다 보니까 그게 투영되는 주가는 더 변동성이 커지는 거죠. 이런 쪽으로 바라보되, 근데 원래 반도체가 그런 얘기가 많았었습니다. 아무리 AI 시대가 들어온다고 하게 되면 이제 저희는 다 이제 엔비디아나 아니면 또 그 브로드컴 같은, 예, 그러니까 ASIC이나, 그러니까 훈련하고 추론하는 과정 쪽에서 나오는 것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그런 어떤 연산 이쪽이 중요하다.
네네.
그러니까 GPU, CPU가 중요하다.
네네. 예.
이런 쪽으로 많이 얘기를 했었는데 어차피 그게 가게 되면 저장을 다 누가 합니까? 메모리 반도체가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것도 같이 클 수밖에 없다는데 계속 좀 무시를 한 겁니다. 어떻게 보면은. 그러다가 이번에 딱 보다 보니까 데이터 센터 막 세워지고 하는데 거기 들어가는 AI 서버 쪽에 서버도 이제 들어가면서 같이 칩과 메모리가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근데 그게 부족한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가격들이 팍 튀다 보니까 아하, 메모리도 AI 시대의 수혜네 라는 것들을 이제 알기 시작하고, 거기다가 우리 업체들 같은 경우는 자꾸 관세 매기네, 미국의 공장 지으네 이런 얘기하다 보니까 제대로 투자를 어떻게 될지 보니까 이제 투자 보류 이렇게 됐습니다.
음.
하려면 HBM만 투자해. 그래서 삼성전자도 엔비디아의 퀄 테스트 들어가느라고 거기다 계속 웨이퍼 찍고 늘리고 있고, 삼성전자가 그런데 하이닉스 벌써 이제 아, 우리는 엔비디아랑 거의 한 몸이야 이런 쪽으로 좀 위로 가 있고, 그래서 이런 상황 쪽에서 일반적으로 디램이나 낸드를 투자를 안 했던 거죠.
네네. 음.
게다가 또 더 중요한 이유는 중국이 쫓아옵니다. 예, 중국이 막 쫓아오다 보니까 메모리 반도체는 자립하겠다가 가장 핵심적인 내용들이거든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네가 장비 들여다가 열심히 막 연습하고 찍어내려고 하고 있는데 잘 안 돼요.
예, 쉽지 않죠, 이거.
쉽진 않습니다.
예.
중국 내에서도 중국 내 전자상가 충칭인가 거기 가보게 되면은 전자상가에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거 딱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가격 차이가 많이 나고요.
많이 나는구나.
그리고 또 재고가 쌓여있대요. 안 산대요.
음.
아무리 가격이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뭐 좀 이제 CXMT 거라든가 그 창신 메모리 이런 것들 들어온 것들은 잘 안 본답니다. 그래서 그게 현실입니다.
지들도 아는 거예요.
아는 거죠. 네.
예.
그러다 보니까 그들은 열심히 하는데 그러면 그들이 쫓아오니까 언젠가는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메모리 반도체에서 또 치킨 게임을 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금 중국들이 올라오다 보니까.
음.
근데 지금은 여기서 내가 투자를 해서 그들과 붙으면 안 되겠다. 왜냐면 거의 중국의 현실은 어떤 현실이냐면 지금 부동산부터 그림자 금융까지 지금 막 다 하시는 것처럼 예, 힘들어 있으니까 네, 실물 경제에서 뭔가 끌어올리면 안 되겠다.
네. 거의 뭐, 예.
그래서 IT tech 쪽으로 지금 돈을 강화시키고 있다 보니까 거기가 중심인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런 상황 쪽에서 여기다가 지금 돈 막 들어오고 있는데 거기다 같이 불을 지피겠다. 삼성전자와 하이닉스가 그렇게 안 하겠다는 얘기죠.
음.
그런 관점으로 보게 되면 지금은 들어오는데 투자를 안 했어요. 1, 2위 업체들이. 그러다 보니까 공급 수요는 막 올라오는데 공급이 제대로 안 된다.
네.
가격은 올라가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지금은 반도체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거는 반도체 가격만 보시면 됩니다. 네.
가격이 올라가느냐, 내려가느냐.
예. 그래서 뭐 DDR4까지 지금 거의 이거는 이제 거의 사양될 걸로 보는데 그것마저도 아직까지 그걸 쓸 수밖에 없는 기기들이나 서버들은 있거든요, 아직까지.
예. 네.
그럼 그것까지도 수요가 늘다 보니까 가격이 폭등하고 있고, 그래서 가격이 올라가게 되면 어쩔 수 없이 업황은 좋구나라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겠죠.
음.
네.
그러면 이제 말씀해 주신 대로 봐야 되는 건 뭔지는 대충 알고 상황은 알았어요.
네.
근데 이제 AI에 대한 기대감도 계속 가고 있잖아요. 뭐 거품이나 어쩌다 해도 계속 가는 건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시장은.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은 문제는 이제 관건은 실적이잖아요.
맞습니다.
실적이 지금 말씀해 주신 거를 빌어서 제가 추론을 해보자면 가격이 올라갔으니까 실적은 그래도 긍정적일 것 같긴 한데 실적이라는 게 좋은 거랑 기대치에 맞게 좋은 거랑 또 달라요.
네. 네. 이게 주식이 어려운 거죠.
그게 어려워요.
예. 네.
이거 어떻게 이거를 또 봐야 될까요, 이 부분은?
이제 아마 저희 이렇게 다 지금 이 방송도 이제 총편 드시면서 이렇게 보고 계실 텐데 끝나고 나게 되면 이제 또 출근하실 때쯤 되면은 삼성전자 실적 발표됩니다.
네. 네.
네, 3분기 실적 나오죠.
네.
네, 거기서 이제 기준치는 지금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제 지난 2분기 때 사고 쳤으니까 그때 또 안 좋은 것들 다 털었으니까 이번에 그때 한 4조 5천억 정도쯤, 이번에는 한 10조까지는 뭐 9조 10조까지 지금 눈높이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네. 그죠.
이 정도까지 맞춰줄 수 있을지가 중요한데 아마 반도체 가격들 올라오다 보니까 충분히 나올 수는 있습니다.
네.
그거는 가능성이 있지만 이제 그러면 10조대 나오기 시작해서 그러면 다음 4분기 때는 더 뭐 12조 이런 식으로 쭉쭉쭉 올라가는 게 나와야 되겠죠. 그게 얼만큼 보여줄 것이냐. 근데 말씀하셨듯이 잘 보시게 되면 지금 삼성전자의 시가총액이 500조까지 와 있습니다. 네.
꽤 많이 올라왔죠.
일단 좀 올라왔죠. 그건 인정해야 돼요.
물론 이제 글로벌 기업들에 비해서는 아직 싸지만, 예.
그렇죠. 네. 뭐 PBR도 이제 봐야 1.2배 이렇게 하게 되면 아직 그 회사들과 비교하기에는 더 가야 되지.
네. 너무 멀죠.
네.
예.
그렇다고 하더라도 일단 올라온 만큼은 좀 올라왔습니다. 여기서 실적들 보고 톤이 있을 거 아닙니까? 여전히 삼성전자가 얘기하는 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업황들 하반기도 괜찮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하게 되면 그때부터는 잠깐만 좀 더 줘도 되겠는데?
네.
라는 쪽이죠. 그럼 500조라고 하게 되면 영업이익 보통 1년에 한 45조, 50조씩 나와야 됩니다.
네.
일반적으로는. 그러면 지금 나누기 4 하게 되면은 15조는 나와야 돼요. 보통.
네.
15조, 한 13조, 15 정도 나와야 그러니까 영업이익 50조, 시총 500조 이 정도를 그냥 그래도 일단 깔고 움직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는 좀 더 노력해야겠죠. 그게 보여주기 시작한다. 그리고 또 삼성전자에게는 아직까지는 네, 기회가 될 수 있는 게 파운드리 이쪽에 대해서도 이제 적자 이게 안 까먹으면 이제 돈이에요.
계속 적자니까. 그쵸.
돌아오지 않습니까?
예.
근데 최근에 들어서 나오는 얘기 보게 되면 긍정적인 얘기는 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뭐 테슬라 칩 수주했다. 예, 그렇죠.
AI6의 그 칩.
예, 자율주행 칩 수주했다.
네.
애플도 그 이미지 센서 수주했다. 그리고 최근에는 IBM까지.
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거는 자기네가 쓸 거, 자기네가 찍으면 되지 않습니까? 저희 이제 들어가는 핸드폰에 엑시노스 브랜드를 쓰기 시작하면서 이게 두뇌예요, 두뇌.
그쵸.
그러니까 이 두뇌를 예전에는 뭐 퀄컴 거 써서 스냅드래곤 걸 갖다가 쓰다 보니까 아유 아직까지 우리는 멀었어 라고 하는데 다음 갤럭시 S26에는 엑시노스 2600 들어가기 시작하면서 이제 자체 소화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거기에 수율을 조금 잡았다는 얘기로 들려야겠죠? 그게 나오기 시작하면서 수율 잡고 실적이 나오는 부분들 쪽으로 파운드리가 돌아간다 그러면 지금 다 TSMC 쪽으로 들어와 있는데 저기서 맛집이라고 해서 다 줄 서고 있어요.
네.
거기다가 또 갑질을 해요. 매년 막 30%씩 올려요.
가격 올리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 이거 여기밖에 없어.
거기다 지정학적 리스크도 좀 있어.
그렇죠. 예, 중국과 정치 방송 아니죠 지금? <laughs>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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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건 그냥 버핏 형님도 얘기한 거예요.
네, 네.
예, 예.
아, 예, 예. 갑자기 훅 들어가려고 하다가, 예, 다시 돌아왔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그 부담이 되는데 삼성 맛집이라고 두 번째 집이 좀 잘해요. 그러면 돌아갈까 그런데 이번에 보니까 중국에서 나온 기사 얘기입니다. 삼성이 파운드리를 가격을 인하시켰대요.
오, 공격적으로 가는구나.
맞불을 놓으려고요.
예.
파운드리 TSMC와 맞불을 놓기 위해서. 그렇게 되면은 거기 줄 서 있던 사람들이 다 급한데 이거 아우 빨리 가서 애들 먹여야 되는데 가격도 싸대요. 그래? 바뀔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렇게 되기 시작하게 되면 판은 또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파운드리에서 얼만큼 성과를 내느냐 이런 쪽들도 삼성전자의 기대 요인들로 바뀔 수가 있겠죠.
아, 그러니까 평냉으로 따지면은 진짜 잘하는 평냉집이 TSMC인데 삼성전자가 슴슴한 맛을 그동안 좀 어설프게 잡았다 그러는데 잘 잡으니까 근데 막 가격이 2,000원이 싸.
네. 그렇죠.
저 집 한번 가볼까?
가야죠.
그때 이제 만두 한 알만 더 주면은 그냥 끝나는 건데.
만두 안 줘도요. <laughs> 그러니까 지금 급해가지고 예, 갈 것 같긴 합니다. 예.
아, 그런 것들을 알겠습니다.
네. 만두는 제가 드리겠습니다. 예, 예.
그런 것들이 지금 삼성전자인데 그러면은 결국에는 실적을 봐야 되는 건데 시청자분들이 궁금한 건 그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 공급자 제일 위에 있는 OEM 쪽이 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잖아요. 그 제일 상단을 좀 공략을 할 것이냐 안정적으로, 아니면은 그 밑에 있는 소부장들이 변동성은 크지만 한방 갈 때 시원하게 가주는, 그죠, 손맛이 있는 소부장 형님들로 갈 것이냐 요렇게 하고, 그걸 간다면 지금 타이밍이 많이 올랐는데 8월 9월에 이미 10월에 이걸 2배 오른 거를 굳이 지금 아니면 지금이라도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손맛이 있죠. 네. 네. 예. 네.
그건 어떻게 보세요?
여기서 이제 구분이 좀 지어야 될 것 같습니다.
되는 거예요. 네.
네. 일단 내가 주식 경력이 한 3년 이상 돼 있다.
아,
그러면 소부장으로 가세요. 그게 네, 예, 예.
좀 자신이 있다 매매.
매매 조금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좀 끊었다가 다시 눌렸을 때 다시 산다든가 이렇게 좀 플레이가 가능하겠다. 3년, 5년까지 돼야 될까요? 좀 주가가 올라와 있기 때문에.
네네.
그래서 좀 매매 경력이 있다. 주식시장에 좀 뼈가 좀, 예.
볼 줄 안다.
좀 기술적 분석도 차트를 이렇게 보게 되면 오, 차트 이쁘네 라고 할 정도가 되신다 라고 하게 되면은 그때는 소부장이 맞습니다.
예.
근데 나는 직장도 있고 사업도 해야 되고 바쁜데 시장이 좋다고 그러니까 좀 사야 되겠는데 그러면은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동일 비율로, 예, 동일 비율 또는 제 느낌에는 하이닉스를 조금 더 우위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바빠.
지금은.
제가 그거 질문을 드리려고 그랬는데 만약에 둘 중에 사면은 어떤 게 괜찮아요?
네. 네.
라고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그냥 이번 사이클은 하이닉스가 우위입니다. 그 상황에서 지금 바뀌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추격을 하고 있고 거기다 이제 파운드리라는 것들 변화가 되기 시작하게 되면 뭔가 기대감은 높은데 아직 보여준 게 없어요. 예, 그러면 지금은 하이닉스를 한 6, 6, 삼성전자 4 이런 식으로 가다가 삼성전자가 보여주는 게 맞다라고 하게 되면 반대로 가면 되겠죠.
걔도 근데 분할로 사는 게 낫죠?
분할이 항상 모든 주식은 예.
무조건. 예.
자신 있습니까? 뭐 지금 이 <laughs> 상황이 저점이다 딱 갈 수 있는 한 20년, 30년 하신 분들도 못해요, 그건요. 예.
음,
항상 만약에 조금 타이밍을 좀 가져간다라고 좀 난 그래도 주식을 잘 봐 하시는 분도 5대5로 가더라고요. 한번 딱 들어가고 밀리게 되면 다음으로 들어가는 2분할로 들어가시는데 저희는 안 그래요.
5대5.
우리 이제 주식 좀 한다 그래서 최근에 좀 돈 좀 벌었어 하다 보니까 아유 돈 번 거 딱 정리하고 그다음에 이 종목이 좋아 꽉.
빵 들어가고.
예. 이거는 예, 타이밍상에서는 예, 최악의 케이스입니다. 항상
세 번 성공하고 한 번 실패하면 그냥 끝나는 거 아닌가요, 그거?
끝이죠. 예, 거기다 신용까지 쓰셨다.
예.
죄송합니다. 안녕히 가십시오.
예.
이게 시장에서 나오는 얘기들이다 보니까 항상 분할 매도는 그냥 정리하시면 돼요.
어,
근데 분할 매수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봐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지금 그리고 거기다가 만약에 추가로 하나 더 말씀드리게 되면 삼성전자, SK하이닉스하고 소부장 관련된 쪽에 ETF가 있습니다. 네, 예, 이런 것들 보면은 요즘 증권사가 영업하려고 저는 이제 증권사 나왔기 때문에 이런 얘기 드리면 됩니다.
맞아요. 네.
예, 네, 좀 다양하게 분산을 시켜가지고 거기 들어가던 종목들 쭉 만들어 놓은 다음에 그걸로 ETF를 다양하게 내놓습니다.
상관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때는 혹시 내가 뭐 하긴 해보겠는데 아, 그 섹터가 마음에 드는데 주가 좀 올랐고 그러면은 차라리 해당되는 ETF를 그거를 분할로 사겠다.
음.
아니, 어차피 지금 월급 들어오게 되면 매월 들어올 거 아닙니까? 거기서 얼마큼 띄어서 그거 사겠다. 그러면 그때 맞춰 주문해서 단가 맞춰가는 것도 ETF 쪽에서는 괜찮다 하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